친애하는 건국가족 여러분, 오늘은 건국대학교가 1940년 개교한 지 77주년이 되는 뜻깊은 날이며 학원 창립 92주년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우리 대학의 설립을 축하하고 기쁨을 함께 나누기 위해 참석해 주신 존경하는 유자은 이사장님과 정건수 총동문회장님, 그리고 교직원과 학생 여러분들께 학교를 대표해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상허 유석창 박사께서는 해방된 조국이 다시는 불행한 전철을 밟지 않고 영원한 자유, 민주, 번영을 누릴 수 있는 참된 복지국가 건설과 이에 앞장서는 선도적 인재를 양성하기 위하여 우리 건국대학교를 설립하셨습니다. 민족의 독립과 자립에 헌신한 상허 선생의 애국애족 정신은 지금까지도 우리 대학의 교육 방향과 정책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진실하고 부지런하며 용기 있는 개척자 정신의 인격과 고도의 과학기술로 무장하여 새로운 시대로 이끌어가는 인재를 배출함으로써 대한민국 교육 발전에 크게 기여해왔으며 세계적 명문대학으로 성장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건국가족 여러분, 지난 몇 년간 전 세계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제 다행히 팬데믹 상황이 점차 안정되어 이번 봄학기에는 다시 밝고 활기찬 기운이 넘치는 캠퍼스 생활을 되찾았습니다. 우리 대학이 힘든 시기를 견뎌내면서 교육과 연구를 이어갈 수 있었던 것은 건국가족 여러분의 노력과 협조 덕분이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해 우리 대학은 중앙일보 대학평가에서 역대 최고 순위인 종합 7위 성적을 기록하였습니다. 개교 이래 사상 첫 톱10 진입이라는 쾌거를 이루면서 우리 대학의 저력을 보여주었고 국내 5대 사학 진입이라는 목표에도 한 걸음 더 다가설 수 있었습니다. 교수 연구 부문의 성과도 이어졌습니다. 우리 대학은 연구비 수주에서 2년 연속 외부 연구비 수주 협약에 1,100억 원을 돌파하면서 우리의 저력을 발휘하였습니다. 이러한 연구 성과를 한층 향상시키기 위해 KU 특성화 중점 연구과제를 수행하는 4개 팀을 선정해서 향후 대형 연구과제를 수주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제가 취임사에서 말씀드렸던 4차 산업혁명 신기술을 적극 도입하여 교육혁신 인프라를 구축하는 노력도 지속적으로 진행해 왔습니다. 그 대표 사례로 기초학력 강화를 위한 인공지능 기반 학습관리 시스템인 닥터쿨을 구축하고 신입생부터 기초수학 능력을 진단하여 학습자 중심의 맞춤형 교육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2022년도 교육부 첨단 분야 혁신융합대학 사업에서 실감미디어 분야의 주관대학으로 선정된 데 이어서 올해에는 과기정통부 정보통신 방송혁신 인재양성 사업에서 메타버스 융합대학원에도 선정됨에 따라 학사뿐 아니라 석박사가량까지 신기술 융합인재를 양성하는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친애하는 건국가족 여러분, 우리 건국대학교는 그동안의 성과와 발전에 만족하지 말고 더 나아가 세계적인 명문대학으로 도약하기 위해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을 추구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 대학은 국제교류와 협력을 강화하고 동시에 국내에서 인정받는 연구중심대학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전임교원 채용 확대를 중심으로 한 교원 확보율 제고, 조기 승진과 승급과 같은 교원 연구 실적에 대한 인사 인센티브 제도를 도입함으로써 교수 연구의욕 고취 방안을 마련하는 등 교육 여건을 개선하겠습니다. 또한 학과 장벽을 넘어 사회적 수요에 기반한 신기술 분야 융합 전공을 적극 발굴하고 지원하여 다양한 학문 분야의 융합인재 양성과 융합 연구를 활성화시키겠습니다. 국제화 강화를 위해서는 국제대학을 성공적으로 설립함으로써 외국인 유학생 유출을 더욱 확대하고 유학생들이 보다 질 높은 교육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글로컬 캠퍼스 역시 지난해 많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2주기 대학혁신지원사업, K-무브 해외 취업사업, 대학 일자리 플러스 사업 등 다양한 국고사업 선정 및 운영을 통해서 교육혁신과 취업 역량 강화를 이룰 수 있었으며 지자체 대학협력 기반 지역혁신 사업을 수행함으로써 지역협력을 통한 혁신 기반을 확대하였습니다.
특히 2023년도 입시에서 글로컬 캠퍼스는 전체 경쟁률 8.8대 1, 신입생 충원율 99.6%를 기록하여 충북 지역 4년제 대학 중 가장 우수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글로컬 캠퍼스는 올해 그 어느 때보다도 큰 변화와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정부의 고등교육 재정 배분 권한이 지자체로 이양됨에 따라 지자체가 주관하는 라이즈 체계에 참여해야 하고 동시에 글로컬 30 사업에 선정하기 위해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이에 글로컬 캠퍼스는 글로컬 부총장 직속으로 국책사업단을 신설하고 국가정책사업준비 TFT도 구성하여 민첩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한정된 인력을 가지고 미래를 좌우할 사업에 도전하고 있는 글로컬 캠퍼스 구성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건국 구성원 모두의 지속적인 관심과 협조로서 이를 이룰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건국 가족 여러분, 함께 이뤄낼 미래의 성공을 위해 우리 모두 끊임없는 노력으로 다가오는 100년 건국을 위해서 더 큰 발전을 이뤄냅시다. 세계 100대 대학 진입을 위해 도전한 건국대학교의 미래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성심의 마음으로 오늘 뜻깊은 학원 창립 92주년, 개교 77주년은 건국대학교 구성원 모두와 함께 축하합니다. 아울러 각자의 자리에서 학교 발전을 위한 큰 기여로 학술상, 연구공로상, 교육상, 모범상, 건국목련상, 부서공로상 및 근속상을 수상하시는 교수, 직원, 학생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건국가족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